아, 제가 요번 옷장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아이인데요. 언니들 이거 보셨어요? 얘는 진짜 그냥 딱 보면은 뭐예요? 어? 그냥 스트라이프 티네? 하시죠? 어. 근데 이 그냥 스트라이프 티가 아니라는 거. 뭐가 있어요? 짜잔. 보이세요? 너무 귀엽죠? 요거 어쩔 거야. 이거 초커예요. 쵸커 포인트 티예요. 일명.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어. 어, 여성스럽고 어때요? 섹시하게 입을 수가 있다는 거죠. 실용성이 일단 너무 좋고요. 쵸커 목걸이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스타일리시 보이고 단가라가 일단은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밋밋해 보이지도 않고요. 신축성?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 이런 애들은 그냥 가져가는 애들인 거예요. 이렇게. 어. 신축성도 굉장히 좋으면서 배 있는데 걱정되시나요? 어, 이런 애들은 배 나온 거 보이지 않아요. 어, 그래서 그냥 가져가서 입으시면 멋스럽게 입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거 라인 좀 보여드릴게요. 초커가 어떤 식으로 떨어지는지 우리 선혜 언니 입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색깔은 블랙, 화이트 이렇게 두 가지예요. 어, 이왕이면 어, 알바하면서 보기 힘들어요, 임경 언니. 자, 어, 이거 바스트 커 보일 것 같죠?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선혜 언니 어떤 거 입어볼래요? 블랙이 조금 더 섹시해 보일 것 같긴 하거든요. 기존에 지금 선혜 언니가 거의 화이트 계열을 많이 입었기 때문에 자, 블랙을 한번 입혀볼게요. 자, 블랙은 뭐에다 입으면 좋을까? 요 바지? 뭐가 좋을까요? 치마? 블랙? 블랙, 블랙? 이거? 와인? 블랙이 낫겠다. 와인보단. 그죠? 어. 요렇게 한번 입혀볼게요. 지금 방금 설명드린 요 스커트하고 요거하고 같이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사랑이 좋아 좋아. 화장실 안 가. 아니 진짜 이거 어떡하지? 밥 먹고 살이 어디로 가? 나 궁금하다. 어, 밥 먹고 살 어디로 가니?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는 클럽 가야 되겠네 오늘. 오늘 이태원 뜨자 안 되겠다. 자, 일단 지금 보시면요, 여기 네크라인 초크 너무 예쁘죠? 오, 진짜 이건 좋니? 세젤리 한번 띄워주세요. 세젤리. 너무 예쁘다. 마틸다 같죠? 어, 진짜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뒤에 이렇게 보시면, 미안해. <laughs> 나, 나 뭐라고 한 거 아니었어. 자, 요렇게 보시면 날씬하게 입으실 수가 있고요. 지금 더 괜찮은 게 뭐냐면요, 언니들, 여기 라인이 옆에서 보면 안 보이지 나는 보인다. 이렇게 가슴골이 <laughs> 살짝 보여서, 아!
야, 너무 좋아. <laughs> 어떡해. 이거 입고 그냥 클럽 가도 괜찮겠는데? 그리고 스커트 길이감도 너무 좋고요. 편하죠. 어. 그리고 언니들 내가 지금 입혀보니까 얘가 두께감, 스커트가 두께감이 있어서 언니들 팬티 라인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팬티 라인 같은 거 전혀 안 보이고요. 어, 스커트가 두께감이 있어서 너무 좋네요. 그런 거는. 햄팬티를 굳이 안 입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언니 진짜 예쁘대요. 어떡해. 손 한번 흔들어줘요. 임경 언니 안녕 한번 해줘요. <laughs> 어, 자, 요렇게 여성스럽게 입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뭐 스키니진에 입으면 더 그렇고, 뭐 바지, 청바지 입으면 또 더 예쁘고요. 그죠? 그리고 코트 어떤 거 입었었지? 우리? 코트 입었던 게, 자, 우리 썬그련이, 썬그련이 등장. 네. 자, 요거랑 같이 입었었거든요. 요거 같이 한번 매칭해볼게요. 짜잔. 어때요? 너무 예쁘죠? 어, 요런 식으로 여성스럽게 딱 입고, 얘는 진짜 되게 독특하다. 어, 얘 굉장히 독특하네요, 언니들. 얘는 소재도 너무 독특하고 안내도 너무 독특한데? 자, 일단 아우터 그 라인만 보세요. 라인만 보시고 제가 요거 코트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요런 식으로 입고 가서 클럽 가서 살짝살짝 어깨 흔들어 주다가, 자, 댄스 큐? <laughs> 해봐. 수지 큐 하지 말고. <laughs> 자, 어쨌든. 자, 요렇게 하고 이렇게 어깨 살짝 드러내면서 살짝 벗어주는 거지. 어, 그러면 남자들이 우르르 몰려든다, 안 몰려든다? 몰려든다. 어. 자, 요거 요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선희 언니 입고 있는 거 설명드리면 노카라 브이넥 코트티, 코트예요. 어, 노카라 브이넥 코트. 일단 더블 코트로, 어, 노카라고요. 굉장히 깔끔한 라인이에요. 음. 그리고 얘요, 지금 너무 가벼워. 어느 정도로? 너무너무 가벼워요. 네, 너무 가볍고 따뜻하죠, 근데. 어, 딱딱하지 않죠. 이게 지금 커팅도요, 그냥 가위로 오려낸 것 같아. 보시면요, 소매 커팅 보실래요? 그냥 가위로 서걱서걱 잘라놓은 것 같은데 어쩜 이렇게 자연스럽지? 어. 보시면 그냥 가위로 펠트지 잘라놓은 것 같아요. 근데 올이 안 풀린다? 신기하네. 신기해요. 여기도 지금 다 그래. 이렇게 다 오려놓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가 포인트네, 여기가. 이 라인이 포인트예요. 너무 예뻐요, 언니들. 네. 그리고 일단 지금 뒷 라인을 좀 보여드릴게요. 뒤트임이 있어요. 이렇게. 야! 꼴레리 꼴레리 이렇게 <laughs> 뒤트임이 있어가지고 내추럴한 감성을 좀 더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소재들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마감 처리들 보실래요?
이렇게 멋스럽게 좀 스타일리시하게 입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거 입고 딱 나가면 어, 내가 장담하건대 언니들 이거 어디서 샀어? 라는 거 한 번씩은 물어보실 것 같아요. 이거 얼마야? 어디서 샀어? 그러면 뭐라 그래요? 어, 피디샵 검색해봐. 거기서 보면은 어, 다 구매할 수 있어. 언니들 이렇게 잘난 척하면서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 자, 요거 컬러 지금 음, 컬러 두 가지 나왔나요? 맞나요? 세 가지. 그레이 어디 갔지? 어. 자, 요거 코트 지금 컬러가 그레이하고, 그레이가 되게 예쁜 그레이, 밝은 그레이로 나왔어요. 밝은 그레이, 그리고 짜잔, 핑크인데 약간 그레이를 가득 담고 있는 핑크라고 보시면 돼요. 그레이를 가득 담고 있는 핑크. 음. 보시면은 이렇게 세 가지 컬러 이런 식으로. 어, 선희 언니 같은 피부 색깔을 갖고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이보리가 예쁠 것 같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핑크하고 그레이 컬러 아이들이 굉장히 멋스럽네요. 색깔이 너무 멋스럽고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건이네요. 네오프렌 재질? 네오프렌 재질 아니에요. 네오프렌 재질은 아니고요. 지금 나와 있는 거 보면 폴리랑 울, 예, 폴리가 칠십오 퍼센트, 울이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사이즈는 풀이고요. 그리고 어, 구김이 가냐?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막 주물러 보고 있는데 구김은 약간 가지만 거의 안 갑니다. 네, 거의 안 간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냥 왜 이런 거 한번 입고 갔다 온 다음에 패브릭 칙칙칙 뿌려갖고 쓱 걸어놓으면 되는 거 있잖아요. 어, 그렇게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고마워요. 네.